아, 회수 다 맞췄대.
그 대충 돈으로 좀 때우지 쪼잔들하게. 아유, 아유.
제 인세 정도로만 손실 끝나겠네요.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배포됐다고 생각하면 소름이 다 끼쳐요.
근데 우리 회사 대리점이 서울에 백삼십팔 개나 돼요?
네.
뭐 숫자만 많네. 어, 백화점엔 하나밖에 진출 못했으면서. 에휴.
아이고, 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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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빨리 빨리!
아유, 왜, 왜, 왜.
백화점이요?
백화점이 왜요, 대리님?
우리 회사 의료기가 올해 첫 백화점에 입주했어요.
네, 조금 전에 저희 고객들께 우편 배포했습니다.
아, 어찌어찌 넘어가나 싶더니만 기어이 일이 커지고 마는구만, 어? 한쪽은 근무 태만해, 한쪽은 지 멋대로 사인하고 전단지 돌리고, 어? 둘 다 징계 각오해, 어? 특히 김지한 씨. 아, 진짜 이게 손실이 얼마야 도대체? 어? 전단지 인근 고객 삼천 명한테 가서 삼천 명. 최대 손실 금액이 일억 오천이라고. 어? 회사에 끼친 손실이 이게 얼마야? 전단지 하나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야?
답답해. 너 정말 답답해. 야, 어쩌다 사고를 친 거냐? 그 얼마 한다고. 내 팀장한테 한마디 할까?
가만히 좀 있어.
야, 이럴 때 사주아들 친구 쓰는 거지 언제 쓰게? 꽉 막혔어, 하여튼간. 아, 대체 뭔데? 아, 여차하면 내가 나서 준다니까?
정해.